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홍진TV 미국의 라떼는의 저는 제슬 타코마 배추입니다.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큰 사건이 났더라고요. 전 대통령 구속을 반대한다고 폭동이 일어나갖고 타루나주 거기에 LG 전시장하고 공장이 다 전소되고 불타버리고, 더반에 있는 삼성 물류창고도 지금 타고, 더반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홍수환 선수가 사전호기로 그 권투에서 그 챔피언 딸 때 그 더반 생각나는데 그 더반에서 또 그렇게 또 난리가 나고, 꼭 사고만 나면은 우리 한국 기업이나 한국 사람들이 피해를 입어야 되나 참 억울하기도 하고, 가뜩이나 지금 코로나로 막 세계가 지금 건데 그것까지 또 합세를 하네요. 아무튼 이 방송을 구독해주신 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. 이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남아프리카 폭동 뉴스가 나오니까 갑자기 LA 폭동 그 사건을 생각나서 내가 오늘 LA 폭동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1992년도는 제가 그때 야채 도매하고 농장을 할 때인데 4월달이거든요. 4월달인데 딜리버리를 끝내고 타코마에 왔는데 친구들이 몇 명 식당에 가서 있는데 와서 밥 먹고 와서 그러더라고. LA 폭동이 일어났는데 난리 났다고 신문 보라고 봤더니, 야, 그때 그 옥상에서 총을 쏘고 막 그러는 광경, 불나는 광경, TV, 신문 난리 났잖아요. 그게 어떻게 이룬 것인지 우리는 알잖아요. 그게 누가 준 것도 아니고 진짜 먹을 거 안 먹고 쓸 거 안 쓰고 모아서 몇십 년을 모아서 그게 다 차린 가게거든. 누구든 빌리고 모으고 경제가 안 되면 모으고 그래서 가게들이 차렸단 말입니다. 잘 살기 위해서. 그런 삶의 터전들이 불타고 불질러주고 약탈당할 때 그건 내 살이 내 목숨을 가져가는 것이지. 그러니까 목숨 걸고 지키려고 한 것이지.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. 왜? 자국민 보호가 먼저거든. 어떤 나라가 됐든 간에 그것은 어쩔 수 없는 거야, 그건. 그리고 난 나머지거든. 게 아무래도 이선을 밀 수밖에 없었어. 형평성으로 봤을 때 그때는 또 이상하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기 연루되게 여론 플레이가 됐었고, 솔직히 내게. 왜 우리나라 사람이 거기 연루가 되었냐. 내가 볼 때 아무 이유 없어. 어떻게 해서 모으고 어떻게 해서 이런 터전인데 그 터전을 하루아침에 쑥대밭을 만들어 놨으니 그게 세월이 지났지만은 지금도 그 상처를 갖고 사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. 그때 여기도 그게 큰 사건은 안 일어났지만 크고 작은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어요. 백인을 때리는 사건, 가게가 뭐 다 문이 싹 닫았어. 친구들하고 같이 내 야채 배달하는 추억이 있으니까 그 추억에다 합판을 10장, 한 30장 사가지고 다 합판을 안으로 막아줬어요. 그때는 그 큰 마켓이 별 많이는 없었거든. 그리고 경비를 섰어요. 여기를. 새벽 한 서너 시까지.
그리고 들어가 자고 한 일주일 했어요. 그냥 지나갔어. 너무나 다행히도. 그리고 그의 연말부터 한 3년 정도는 자경단을 꾸려가지고 여기를 다 경비를 돌았어요. 한인 상가를 다 허가난 총 차고 다 돌았어요. 그래서 한 3년은 여기에 뭐 아무 사건이 없이 조용히 지나갔어요. 참 그때 당시 사람들한테 참 고맙다는 말 많이 들었는데, 나는 지금도 이해를 못하는 것이 왜 큰 폭동이 일어나면 우리 한국 사람이 타깃이 돼야 되는가? 옛날에 아시죠? 저 카트리나 그 태풍 왔을 때, 루이지애나 그 뚝 터졌을 때, 뚝이 터졌을 때도 거기도 진짜 아비규환 있었거든. 그걸 갔다 왔었는데 돔 밑에, 돔이 있는 그 다리 밑에 차가 산처럼 쌓였었어. 차가 밀려갖고 거기다 쌓아가지고. 그때도 한국 사람 뷰티 서플라이 그런 것들이 다 초토화가 됐어요. LA 폭동 때도 국가에서 어떤 지원을 했는데, 뭐 내가 알기로는 우리 국민들이 성금으로 도와준 걸로 알고 있어. 뭔 큰 사고나 큰 사건이나 폭동이 일어나면은 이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내 나라가 백입니다. 내 나라에서 나를 얼만큼 기준에 따라서 내 위상도 올라가고 내가 마음을 놓고 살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LG나 삼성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그 사건이 일어났어. 그러면 그 사건을 나라에서 어떻게 책임질지 봐도 큰 책임이 안 질 거라고. 다 개인 비즈니스 회사에서 그걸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낼 거라고. 내 얘기는 그게 아니고 나라에 하시는 분들이 자국민을 위해서 어떤 대책이, 근본적인 대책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지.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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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된다는 무슨 그런 대책, 대비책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지. 국가 국가 간에. 나 정치하는 그 나라님들이 할 것이 뭐예요? 그런 것이지. 국민을 섬긴 다음에 섬기기는 아닐망정 국민이 피해를 입었을 때 그 국민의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이다 이것이지, 내 얘기는요. 미국 사람이 어디 가서 테러를 한다고 할지 봐도 호구드는 일은 거의 없잖아. 나라가 책임을 지니까, 최선을 다하니까. 다른 데 신경 쓸 게 아니라 진짜 국민이 필요하고 원하는 게 무엇인가를 신경을 써달라는 얘기입니다. 그런 폭동이 앞으로 안 나리라는 보장이 없고 또 피해를 안 입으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그런 데에 대한 대비책이 필요하지 않나 그 생각합니다. 국가에서 손을 놔버리면요, 만일에 폭동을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요, 할 것도 없고 할 힘도 없어. 내 피부에 와 닿아서 나한테 힘을 줘야 그게 도움이 되는 것이지, 말로 천상해봤자 내 피부에 안 닿으면 햇빛이 아무리 뜨겁다고도 그늘에 가져 있으면 햇빛은 뜨겁지 않아. 저도 여기에 사는 한 사람으로서. 그래야 그게 백이거든. 그게 백이요. 미국에 사는 사람은 내 나라가 나를 지켜준다는 그런 그 믿음이 그 백이라고. 근데 미국 사람들은 어디가 당당하잖아. 미국 시민들은 밖에 나가도 어디 미국을 나가도 당당하잖아. 우리가 어디 가서 피해를 입다 당당하게 코리아라고 외치고 국민의 힘을 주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을 오늘 드리는 겁니다. 내 나라가 내 백이라고 잡을 수 있는 그 힘을 달라는 겁니다. 물론 뭐 100%는 아니겠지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애국자입니다. 말하지 않아도 국가에 뭔 일이 생기면 발벗고 나섭니다. 최선을 다합니다. 대신에 국가도 원하지 않는 피해를 입었을 때 조금은 신경을 써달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하십시오.